어, 이어서 지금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이 심포지엄에 참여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어, 어, 플로어 토론을 좀 진행을 하면서 그분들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프라인 참석하신 분들의 의견을 듣기 전에 좀 준-, 의견 준비해 주시고요. 그 전에 온라인으로, 어, 댓글로 여러 의견들을 주셨는데요. 그 부분 제가 좀, 어, 읽으면서 소개하고, 어, 하겠습니다. 어, 예, 강력한 처벌과 제재가 동반되어야만 더 이상 억울한 노동자의 죽음이 사라질 것이다 라는 의견 주셨고요. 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지만 누구나 겪어야 되는 일은 아닙니다. 죽음마저 교훈이 될 수 없다면 노동자들은 오늘도 죽음의 일터로 향할 것입니다. 바뀔 수 있게 죽지 않고 일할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음, 네, 누군가가 죽으면서 희생되면서 만들어진 법입니다. 공감할 수 없으면, 위로할 수 없으면 침묵해야 합니다. 라는 의견도 주셨고요. 여러분께서 이런 같은 맥락의 의견들을 계속 주고, 주시고 계십니다. 어, 네, 좀 길게 의견을 주신 분도 계신데요. 어, 강희태 교수님 의견 주셨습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직업환경의학과 교수님이시고요. 어, 중대재해처벌법 직업성 질병 일 호 사건인 트리클로로메탄 집단 중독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어, 이 사건 수, 어, 이 사건 관련해서 세 가지 점을 주목하고자 하신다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첫째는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직업성 질병 문제에 대해서는 사업장 투자가 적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 사건을 제대로 조사하고 그 결과 및 대책을 널리 알림으로써 사업장에서 직업성 질병 분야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계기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이번 사고는 국소배기장치 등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기본, 기본적인 관리 조치만 수행했어도 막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사업주는 책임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산안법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인식이 자리 잡히기를 바랍니다. 셋째, 이 사건에서 문제가 된 것이 잘못된 물질안전보건자료입니다. 화학물질 관리의 첫 단추인 물질안, 물질안전보건자료는 제대로 작성되고 있는지 검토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아마 이제 삼표 사건이 사고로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 첫 번째 사례로 많이 언급을 되고 있는데, 이제 최근에, 어, 창원에 있는 그 사업장에서의 집단 중독 사건에 대해서 이제 의견을 남겨주신 것 같습니다. 어, 네, 비슷한 의견들 많이 주시고 계신데요. 어, 끊임없는 일어, 끊임없이 일어난 안전사고 이제는 제대로 된 법으로 보호해야 합니다. 더 이상 안전에 대해 쉽게 생각하거나 안전설비 미흡으로 사고가 생기고 목숨까지 잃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어, 네, 이 법의 어떤 취지에 동감하시면서 이 법이 제대로 집행되고 또 부족한 점은 빨리 개선되어야 한다는 취지로 계속 의견을 주고 계십니다. 혹시 추가로, 어, 현장에 계신 오프라인으로 참석하고 계신 분들, 어, 의견 있으시면 네. 네.
들리세요? 네. 예, 방송대 법학과 최성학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정이 넘치는 발표하고 토론 잘 들었고요. 저는 어, 간단하게 질문 하나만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고재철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육십오 페이지에 있는 그 내용의 상단 부분에 관한 이게 이제 저는 중대재해법의 하나의 중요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말하자면 지금 현재 소규모 사업장에서 안전 중대재해가 많이 발생을 하고 어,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 오 인 미만은 배제가 됐고 오십 인 미만은 이제 이 년 유예가 돼 있죠. 그래서 근데 결국 오십 인 미만 사업장도 이제 이 년이 지나면 법이 적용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마-, 말하자면, 어, 어떻게 보면 중대재해법이 소규모 사업장의 경영자들을 주로 처벌의 대상으로 하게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약간의 비판 내지는 우려가 이제 있는 것이죠. 실제로 뭐 영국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그런 현상이 전혀 없다고 할 수 없고 그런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고, 고 선생님이 거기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어, 그 통계를 제시하시면서 대기업의 경우에는 자율성을 주고 책임을 갖게 하고 소, 소규모 기업장의 사업장의 경우에는 이제 감독을 강화하는 식으로 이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궁금한 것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 지금 원하청 도급의 문제가 아, 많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 비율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지금 중대재해가 발생하는 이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도 그 자체, 그러니까 오십 인 미만 사업장 자체에서 발생하는 사건도 꽤 있겠습니다만, 어, 도급, 편, 도급을 받은 사업의 경우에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러면 그 경우에 이제 원청이 책임을 져야 하고, 그 점을 이 중대재해법이 굉장히 강조를 해서 원청 경영자의 책임을 엄격하게 지금 정해놨는데, 이 말은 결국 다시 아까로 되돌아가 보면 중대재해법은, 어, 그 취지가 소규모 사업장이라기보다는 중대규모 사업의 경영자들을, 어, 뭐라고 할까요? 어, 염두에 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 지금 그 질문 주신 분께서 저 어, 하신 말씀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회에서 생각하는 그런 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 저 개인적, 어, 뭐 물어보셨으니까 특별하게 그 대기업의 경영자를 처벌하기 위한 법이다 라고 하면 어, 저는 부적절한 정의가 아닌가. 왜냐하면 어, 대기업 어, 경영자를 처벌하기 위한 법이 아니고 누구든지 에, 저는 그 영국의 에, 기업과실치사법의 메시지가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기업하실 분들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버세요. 그러나 근로자를 고용해서 죽거나 다치게 만들려면 사업하지 마세요. 이게 메시지입니다. 이게 기업의 큰 거 작은 거에 관계없이 저는 이번 어, 법 제정에서 오 인 미만 어, 뭐 좀 더 준비 시간을 준다, 어떻게 할까 방법론을 고민하기 위해서 어, 뭐 오 인 미만은 제외, 약간은 유예시킬 수 있었지만 오 인 미만이 제외된 거에 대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기업에 취업해서 일하는 근로자는 보호받지, 보호에, 보호받을 권리가 없는 거냐? 전혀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어, 저도 당연히 오 인 미만까지 확대되어야 되고 어, 그렇긴 합니다. 근데 또 원하청 간의 문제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일차적인 책임은 근로자에게 임금을 주고 고용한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원청은 어, 위험 작업을 맡겼거나 아니면 그, 그 작업들이 에, 설비나 작업이 제대로 그 안전하게 수행, 수행될 수 있도록 어, 원청으로서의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 거고, 직접적인 어, 책임은 어, 당연히 이 협력업체 에, 사업주가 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부족한 얘기가 있을까요?
보충 발언을 좀,
네, 이어서 해주세요.
네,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이제 플로어에서 어, 원하청 구조의 문제를 들여다봐야 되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주셨고, 실제로 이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보면 이 원하청 구조 속에 있는 소규모 사업장들이 굉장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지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어, 제가 이 통계를 제대로 본 기억은 나지 않는데 어, 상당 부분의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이 실제로 원하청 구조 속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이런 이제 특징을 띠고 있다는 사실에 착목을 해야 될 필요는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까 이제 우리 저 고 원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죠. 어, 적어도 고용을 하고 있는 사업주가 직접적인 책임을 지게 하는 것이 일차적으로 맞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실제로 원하청 구조에서는 그런 책임 구조가 작동이 되고 있지 않다는 데, 어, 이 문제의 본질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김용균 사건이나 부이혁 김군 사건이나 여러 이제 중대 사망 사고에서 그 실체를 조사를 해보면 실제로 하청업체 그 대표가 독립적이고 자율적으로 자기가 결정을 해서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시설이나 설비는 원청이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대한 개선 권한도 일일이 원청의 승인을 받아야만 가능하고 또 그것을 실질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원청에서 예산을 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산도 배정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동안 진행되었던 비용 절감이라는 이유로 안전관리비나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삭감을 시켰고 실제로 하청업체는 그 안전한 어떤 비용을 투자하게 되면 적자로 전환해버립니다. 이런 구조가 있기 때문에 원청에 대한 책임 문제를 강화하지 않으면 이 원하청 구조에서는 도저히 그 사고를 예방할 수 없다는 어, 그런 기본적인 인식이 이제 이번에 그 도급이나 용역 위탁을 했을 때 그 종사자, 수급인의 모든 종사자에까지도 어, 원청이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입법이 도입된 취지거든요. 그래서 자칫하면 여전히 이제 하청 직접 고용 관계로 들어가는 순간 원청이 또다시 이제 책임에서 자유롭게 되고 이것은 우리가 걱정했던 원하청 구조 속에서 권한과 책임이 있는 법인, 기업이 책임을 지게 해야 사실은 실질적인 예방 효과가 발생한다는 점에서 어, 원하청 구조에 대한 질문 내용과 그리고 입법 취지는 제대로 작동되도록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네. 플로어 토론 지금 자, 자유롭게 질문하고 답변해 주셨는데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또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예. 어, 우선 그 박미진 교수님이 십구 년도에 고 김용균 관련해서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셨을 때 고용노동부가 여러 차례 그 발전소 현장을 점검했지만 똑같은 점검 위주의 그리고 지적 위주의 판단을 계속했기 때문에 김용균의 사망으로 이어졌다는 내용들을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이스하신 권오성 교수님의 중대재해 기업처벌법 관련된 설명이 가슴에 확 닿는 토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발전소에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그 김용균 사망사고 이후에 안전에 대한 것들을 많이 강화했지만 그 과정에서 씨씨티비라든지 영상 저장 장치를 통해서 노동 감시 체제가 만들어졌어요.
어, 그러니까 사, 그 사고가 나게 되면 그 작업자에게 과실을 떠넘기기 위해서 이런 씨씨티비를 통해서 감시하는 통제 시스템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인 일조라고 해서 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에는 이인 일조를 투입했지만 실제로 이 모호성 때문에, 위험 업무를 규정하는 모호성 때문에 이인 일조가 안 되는 구간도 여전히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하나 지-, 뭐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중대재해 그 처벌법 통과 이후에 실제로 안전 인력에 대한 충원이 매우 중요한 지점인데요. 어, 권 변호사님이 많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중고용 구조 속에서 실제로 이 안전 인력을 투입하는 게 안전관리비 항목에 인건비 항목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관리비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만 인력비로 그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하청업체는 안전 인력을 충원할 수 있는 그 인력을 그 충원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법이나 시행령이라든지 시행규칙을 개정하지 않으면 그 안전관리 인력에 대해서 직접 인력으로 설계를 원청에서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제로 안전인력을 그 하청업체에서는 인건비만 하는 용역회사들은 이것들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개선 노력들이 여러 좀 필요하고, 오늘 강은미 의원이 또 오셨기 때문에 입법적인 제도 장치의 보완도 필요하기 때문에 의견을 좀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법 관련해서도 이제 인력, 인력 비용 관련 의견을 주셨고요. 어, 혹시 추가로 또 플로어에서 의견이나 질문 있으신 분들 있으면, 네, 어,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아서, 어, 네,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아서 그러면, 어, 발제하신 두 분의 최종적으로 좀 더 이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뭐 아까 의견 주셨던 부분이랑 질문 포함해서 이후 또 토론, 지정 토론에서 나왔던 의-, 내용들까지 포함해서, 어, 마지막으로, 어, 발제 의견 주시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권영국 변호사님.
예, 방금 이제 그 질, 질문하신 어, 결국 이제 원하청 구조가 있을 때 원청은 뭐 자기 수익들이 높기 때문에 안전관리자를 두던 안전관리 뭐 보건 책임자를 두던 이런 이제 부분들은 충분히 둘 수 있는 여력이 있겠죠. 그런데 이제 아까 하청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인건비 수수료 따먹는 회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원청이 안전관리비에서 실제 이런 인건비를 별도로 지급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체계를 갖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돼 있죠.
두, 여기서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위험을 야기하는 이런 이제 남발되고 있는 하청 구조를 스스로가 이제는 자제를 해야 됩니다. 자기가 그 위험 요인을 통제할 수 없는 하청 제, 뭐 여러 가지 다단계 하도급 관계를 유지하면 이제는 원청이 스스로가 책임져야 되는 인식들이 이 법을 통해서 분명해져야 되고요. 만약에 하청 구조를 둔다고 했을 때도 그 하청업체가 실제로 이제 안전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나 이런 이제 기본적인 것들을 갖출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원청에 이미 이제 책임을 지우는 시행령 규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우리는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어, 그 우리 권오성 교수님이 이것은 실제로 경영 책임자가 자기가 의무 준수를 제대로 해라. 그럼 쫄 필요 없다. 의무 위반이 있고 결과가 발생해야 이 법의 책임을 묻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분명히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현상들을 보면 어떻게 하면 이 법망을 피해 나갈 것이냐. 다른 얘기로 하면 대형 로펌에 지금 엄청난 황금시장이 되고 있다는 이런 이제 잘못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로 법에 대한 법망을 피해, 피하기 위한 비용은 엄청나게 쏟, 쏟아 부을 수 있, 있지만 왜 이 법에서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그 안전 비용을 쏟지 않느냐에 대한 비판을 우리는 그 기업에서 겸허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영 책임자가 누가 돼야 되느냐 하는 문제도 또다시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있죠. 예를 들면 경동산업 같은 경우에 이미 전문 경영인 체제라는 이름으로 실제로 대표이사를 바꾸고 있는 거죠. 결국 바지 사장을 앉히고 실제 사주는 뒤로 물러앉게 됐을 때 이 법이 또다시 어, 개정산안법처럼 자기의 어떤 법의 억지력, 법의 위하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하는 식으로 전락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이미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누가 이 사업을 총괄하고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자에 대한 실질적인 판단이 매우 필요하죠. 삼표산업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미 그 실제 정동원 회장이라는 사람이 회장이고 이분이 절대적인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회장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사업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뒤로 그것이 은폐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분명히 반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건에서 경영 책임자가 갖는 의미가 매우 중요하고 시금석이 될 것이다 라고 지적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또 하나, 안전보건 확보 의무에 있어서 지금 여러 가지가 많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런 기준들을 보면 해석이 다 가능합니다. 아까 권오성 교수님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하나하나가 보면 이미 위험성 평가라고 하는 산업안전법에 정하고 있는 기준들이 대체로 거기에 녹아 있어요. 그러면 기존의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위험성 평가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걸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사업자들이 어, 이 산업안전보건법에 있는 위험성 평가, 안전성 검사, 검토 이런 것들을 얼마나 어, 그냥 허술하게 아예 무시를 해왔느냐를 이 사안을 통해서 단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안전보건 확보 의무가 모호하다라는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신들이 얼마나 위험 요인을 제대로 미리 검토할 수 있도록 하고 이것들을 실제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그 절차를 마련해서 시행했는지를 이번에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만 이 법의 취지가 살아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실제 이 법에서 이 사건이 갖는 중요한 의미를 정말 정부와 노동부가 또 수사 당국과 법원이 제대로 새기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저도 시간이 있으니 한 일, 이 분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제가 말을 너무 거칠게 해서 후회 중이에요. <laughs> 그런 사람 아닌데. 예. 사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중력 때문에. 산업, 우리나라 산업사회, 산업 환경에서 위험도 위에서 아래로 흘러요. 참 경영 편하게 하죠. 좋은 건 내가 갖고 나쁜 건 밖으로 미루고, 이익은 독점하고 위험은, 비용은 사회화하고, 그걸 혁신하고 포장하고, 사고 나면 도마뱀 꼬리 자르듯 하청 책임 지었고, 공장장 책임 지었고, 소장 책임 지었고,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니 한 일, 이 년 지나면 아무도 기억 못하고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그거 하지 말라고 만든 법이거든요. 헌재 한번 가봅시다. 헌재에서 뭐라 그러나. 제가 이렇게 싸움 좋아하는 사람 아니에요. 안 믿겠지만 매일매일 매일매일 각오를 다잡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네요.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권오성 교수님의 투쟁의 결의로 <laughs> 네, 마무리해 주셨.
확 와닿네요. 그죠?
네.
<laughs>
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참여해 주셔서요. 오늘 심포지움 잘 마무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저도 이 법이 생기고 정말 많은 분들이, 아, 경영계에서 특히 정말 모호하다, 뭐 도대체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만나는 현장의 노동자들은 너무 잘 압니다. 여쭤보면 술술 나오거든요. 내가 일하는 사업장에서 뭘 해야 하는지. 그리고 당연히 또 현장에서 일을 하시고 이제 관여하시는 안전보건 전문가들도 너무 잘 압니다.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정말 모른다면 어, 권영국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동안 무엇을 혜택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그럼 이제라서라도 마음을 잡고 뭔가를 한다라고 한다면 현장의 노동자들 말을 듣고 대화하고 또 안전보건 전문가들, 여러 전문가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개선을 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모인 여러 전문가 학자들도 사실 각자의 전문 분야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리고 소속돼 있는 일터도 다 다르고요. 그런데 한, 하나의 목표를 좀 가지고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안전한 일터, 일하다 죽지 않는 일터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마음으로 모여 있고요. 오늘 심포지엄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인데요. 어, 이후에도 저희가 계속해서 활동하고 검토, 고민하고 해 갈 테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것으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